반갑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주 여러분들 추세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금요일장 보게 되면 지금 코스피는 사상 최대로 치솟는 삼천육백을 찍었는데 이차전지 섹터의 대장주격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급락을 맞았습니다. 그 이슈가 이제 뭐냐면, 자, 지금 국가에서 운영을 하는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이 지금 화재 사건이 발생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상맘에 마비가 됐고요. 국민 생활과 직결된 서비스가 중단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납품하는 배터리가 어디 거냐? 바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납품하는 배터리로 확인이 되면서 이 여파로 인해서 십 퍼센트나 금요일날 급락하는 이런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차전지 섹터 자체가 역시나 지금 대장주격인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못 가다 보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에서 좀 도태되고 있다는 흐름이, 어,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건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그 섹터 전체가 다 뭐 하락을 하고 많이 못 올라가는 상황에서도 아래 꼬리 달고 이렇게 올라오는 이런 흐름들이 좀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흑자를 내는 기업, 뭐 물론 흑자나 이런 실적들이 좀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렇지만 그래도 이렇게 재무를 보게 되면, 어, 이렇게 좀 많이 줄었잖아요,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 올해 예상 컨센서스를 보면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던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고점을 찍고 실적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주가가 내려오고 있는 흐름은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다행인 건 뭐냐면 다른 이차전지에 비해서는 흑자를 내고 있는 거의 유일무이한 이차전지 섹터 기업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역시나 좀 바로 팔 이유는 없다. 다만 이차전지 섹터 자체가 워낙에, 어, 이런 좀 안 좋은 뉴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많기 때문에 조금은 이 종목이 좀 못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을 지금 팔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 어, 바로 팔지는 말고, 전에도 제가 지금 주력 섹터인 이 이차전지가 지금 굉장히 소외를 받고 있죠. 이렇게 주도 섹터격도 전부 다 뭐 전략의 실패다, 외신 평가가 나오고 중국산 전기차 배터리와의 경쟁도 어렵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계속 계속 지금 힘을 잃고 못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역시나 지수단보다는 많이 못 가고 소외되고 뭐 어쩔 수 없이 지금 힘든 과정은 거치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자리에서 팔기엔 너무 아깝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 뭐 이거 지금 당장 팔 겁니까? 우리 그동안 고생했던 이렇게 수많은 날 동안 이렇게 고생하고 버텼는데 지금 이제 올라오는 초입에서, 이제 올라오는 초입 아니에요, 여러분들? 쌍바닥 만들고 쓰리바닥 만들고 중기라인 돌파하고 올라오는 이 시점에서 여기서 판다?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매도할 자리가 아니에요, 지금은. 왜냐면 여기서 구간에서, 자 보세요, 여러분들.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이런 구간에서 현재 자리가 여기서 더 내려 꽂을 수도 있지만 지금 오월 이십육일 날에 이 최저점을 이탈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없죠. 여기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 물론 더 힘든 구간이 나올 수는 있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최저점에서 올라온 자리를 한 번도 이탈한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자리에선 당연히 홀딩을 해야 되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듯이 주봉과 월봉 지금 중장기선 자리를 어떻게 보면 이제 주가가 올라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매도할 게 아니고 여러분들 홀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에 비해서 이차전지 섹터의 다른 종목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지금 구간에서 완전히 폭락하고 내려오는 구간들은 아직 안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내려오는 구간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종목은 그대로 홀딩을 하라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이 올라올 때 흑자를 내는 기업들은 더 올라올 수도 있다는 거 한 번 더 명심을 하시고, 이런 구간에서는 당연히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한 번 더 주가가 튀면 당연히 일봉에서부터 물론 뭐 많이 튀겠지만 이런 구간에서 튀게 되면 분명히 여기서는 지지력이 훨씬 더 강해진다. 지지력이 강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당연히 홀딩을 해야 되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오는 구간들이 한 번 더 나올 것이다. 왜냐면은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탄산 리튬 가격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리고 한번 내려왔고, 하지만 저점을 만들고 다시 한번 우상향할 수 있는 요런 평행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고무적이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봉이 올라오게 되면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어, 중국에서 이런 탄산 리튬 가격에 대한 이렇게 좀 공급을 좀 덜 하겠다라든지 광산을 좀 폐쇄하겠다 이런 뉴스가 나오게 되면 또 얘처럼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당연히 보유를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들이 나오기 때문에 뭐 뉴스로는 계속해서 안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오지만 그래도 우리의 지금 코스모 신소재는 자리를 지금 잘 잡아가고 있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삼만 팔천 원을 깨지 않는다면 이 종목은 당연히 지금 버텨볼 만하다. 그리고 저점 구간에서 제가 저번째 저번에 말했던 요 저점 구간 지지하고 올라가고 있고요. 갔었고, 그리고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도 여기 삼만 팔천 원 구간에 최하단선 구간을 견고하게 지지를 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선 여러분들 당연히 매도는 하면 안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악재라고 말했던 지금 최고의 악재죠. 최고의 악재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급락을 맞은 게 가장 큰 악재거든요, 최근에. 근데 가장 큰 악재를 지금 등에 업고도 아래 꼬리를 금요일날 달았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 깨지지만 않는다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요런 구간까지는 좀 편하게 보유를 해보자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구간들을 우리가 지금 보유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저번에 한번 제가 이 종목 한번 같이 보자 그랬죠, 여러분들. 어, 일동제약 한번 보자 그랬습니다. 저번에 일동제약은 아무래도 지금 최근에 이렇게 호재들이 좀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경구용 비만 약에 대한 그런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먹는 비만약에 대한 이슈로 한번 갔는데 임상에 대한 이슈가 또 아직 남아 있습니다. 한 번 더. 그래서 임상에 대한 이슈가 한 번 더 터지게 되면 어, 아무래도 이번에 임상에 대한 이슈가 더 터져서 좋은 뉴스가 나면은 이런 흐름도 나올 거거든요. 지금 요 대량 거래 터진 요런 흐름 나올 거니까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간에서 여기 백이십일 선, 아니 이십일 선 라인 구간이죠. 요 구간을 자 보시면은 저번에도 지금 영상 끝에 한 번씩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십이 평선 구간 여기 한번 깨고 내려왔던 자리들 보이시죠? 지지하고 올라왔던 자리들, 여기 십이 평, 이십이 평 구간인데 이번에 아래 꼬리 하단 구간도 이십이 평 구간에서 이렇게 맞은 라인들이거든요. 이십이 평 구간에서. 그러니까 이번에도 지금 삼분봉 맞고 지금 명절 때 삼분봉 맞고 이십이 평 구간 깨지면은 던질 필요는 있지만 요게 안 깨지면은 그래도 좀 버텨보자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코스모신소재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그 종목이 이게 조금 우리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시간도 걸리고 하니까 어, 이런 종목들보다는 최근에 수급이 붙었던 좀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 아직 임상에 대한 이슈가 한번 남았기 때문에 임상 이슈하고 더불어서 한번 크게 날아갈 수 있는 이렇게 일동제약 같은 종목, 제가 명절 전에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여기 이십일 선 안 깨면 여러분도 홀딩하시면 됩니다. 이십일 선을 안 깨면 임상에 대한 이슈 더불어서 수급에 대한 부분도 아직까지 이 수급점 요게 아직 물량이 나온 게 포착이 안 됐기 때문에 오늘 또 거래량이 완전 마르는 요 도지형 나왔거든요. 도지형. 그렇다면은 도지형 캔들이 나왔다는 거는 뭐예요, 여러분들? 도지형 캔들은 뭐예요? 힘의 균형, 힘의 균형입니다. 그러니까 요 균형점에서 위로 아래든 튀면 되는데 일단은 도지형이 나왔다는 거는 그래도 요렇게 하단선 이십이 평선 구간을 지지하겠다는 의지이기 때문에 요 구간 깨지지 않을 때까지는 홀딩해도 된다. 된다. 대신에 여기가 깨지게 되면은 과감하게 빠르게 정리를 할 필요는 있지만 요 구간을 제가 말씀드렸던 지지라인 그대로 지지한다면은 이 종목은 한번 다시 한번 여기서 임상에 대한 이슈 이런 걸로 한번 또 갈 수 있으니까 임상에 대한 이슈가 나올 때까지는 한번 좀 기다려보자는 말씀드리겠고, 여기서 수급이 안 빠졌기 때문에 이 야, 양봉을 만든 이 수급의 주체가 한 번 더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 있는 양봉을 만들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제 조심스러운 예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상이니까 우리가 시나리오를 이렇게 써보자. 시나리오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내 생각대로 안 되면 어떻게 해요? 과감하게 버리는 거죠. 손절매를 하고, 내 생각대로 움직이면 어떻게 해요? 홀딩을 하고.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제 방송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이런 종목들 하나씩 우리가 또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일동제약입니다. 지금 일동제약 제가 여러분들께 요, 요 움직임 그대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움직였죠. 오늘 하루 일단 이제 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 종목이 어떻게 하는지 보시고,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것대로 움직이지 않으면은 과감하게 어떻게 한다? 네, 손절매한다. 손절매하고 다음 종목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대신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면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면 어떻게 한다? 홀딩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직까지 고점 물량 안 나왔습니다. 여기 물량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지하면 홀딩을 한다. 이렇게 꼭 명심하시고 일동제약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전 물러갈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추시였습니다.